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심리 멘토 박세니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좋은 책을 어, 한 권 추천해 드릴 거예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그 전에 어, 제가 꼭 한, 한 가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 그 이천칠 년도에 엄청나게 많이 팔린 책입니다. 시크릿. 그 시크릿이라는 책은 내 생각을 자꾸 우주로 보내면 우주가 그 내 생각을 실제 현실로 만들어준다, 뭐 이런 식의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걸 또 끌어당김의 법칙이란 말로 표현을 했어요. 어, 근데 여러분, 내 생각을 우주로 자꾸 보낸다고 우주가 화답해 줄 거라고 생각하는 건 굉장히 좀 안타깝고 이제 어리석은 사람들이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끌어당김의 법칙이 틀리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끌어당김의 법칙은 저도 믿고 있어요, 적극적으로. 그건 이제 양자물리학으로 들어가서 좀 여러 가지 지금 계속 밝혀지는 과학적 지식의 근거에서 계속 갖추려고 노력까지 할 정도니까 그 끌어당김의 법칙은 맞는데, 단순히 생각을 우주로 보내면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뭐 그 우주로 보낸 노력으로 모든 게 다 된다라는 그것은 굉장히 세상에 많은 망상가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안타까운 어떤 <laughs> 생각입니다. 근데 현실에서는 진짜 뭔가 내가 이뤄내려면 생각을 우주로 보낼 게 아니라 나의 십 퍼센트 의식의 생각을 구십 퍼센트 무의식까지 보낼 수 있어야만 하고, 어, 그걸로 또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자기 최면의 파트인데 그 다음 영역이 또 있습니다. 그 다음 영역이란 내 생각, 내 꿈을 이뤄줄 수 있는 그 위치에 오른 자, 그리고 그런 어떤, 어, 힘이 있는 자를 직접 찾아가셔서 그분의 생각을, 어, 바꿔놔야 돼요. 그러니까 그분의 주된 생각을 여러분이 꿈꾸는 그 상상하는 것으로 그, 그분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는 그 노력, 그런 것이 타인 최면입니다. 근데 이렇게 타인 최면까지를, 어, 제대로 이렇게 하나하나 적극적으로 풀어서 설명한 자기계발사가 세상에 시중에 별로 없어요. 지금까지도 계속 시크릿 이후 시간이 많이 흘러도 생각을 우주로 보내야 된다, 어떤 마음가짐만 계속 하라, 이런 식의 자기 최면, 끽해야 자기 최면밖에 안 되는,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책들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읽는 것이 좀 시간 낭비가 돼요, 솔직히. 근데도 많이들 그런 책을 사람들은 지금도 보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매우 안타깝고 슬픈 일이에요. 정말 현실에서 강자가 되고 싶다면 그 근거 없는 그런 믿음을 빨리 오히려 놓을 수 있어야 되고, 그걸 이룰 수 있는 진정한 지식을 갖출 수 있어야만 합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한테 오늘 그런 정말로 이제 근거 없는 자신감이 아니라 그런 행동을 하실 수 있고 이제 얻어갈 수 있는 그런 데 도움이 되는 책을 추천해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 바로 이 책입니다. 제가 추천할 책이 The Source, 부의 원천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일단 저자가 타라 스와트라는 사람이고 여성이에요. 정신과 의사하면서 신경과학자로 어, 많은 과학적인 연구를 진행해서 뇌과학에 기반한 그런 어떤 지식들을 풀어놓은 책입니다. 그리고 이 책이 굉장히 많이 찬사를 받아온 책이에요. 이미 영국 아마존에서 일 위까지 했고 더 타임즈, 포브스, 어, 데일리 메일 주요 일간지의 강력 추천을 받은 책입니다. 저도 지금 한 번을 읽어봤고 한 번 더 읽을 생각이에요. 줄쳐놓은 부분이 많아서. 그래서 저도 아주 강력 추천하는 책입니다. 여러분, 여기 이 원 제목이 The Source인데 소스가 어떤 뜻인가요? 어떤 원천, 근원이라는 뜻이죠. 이 책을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그 소스라는 게 어떤 뇌를 말하는 거예요. 뇌의 어떤 특성이라고, 그 뇌에서 있는 잠재 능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을 텐데, 이렇게 뭔가 계속 소스라는 얘기를 하면서 이 저자는 그 우리가 갖고 있는 잠재 능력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려고 노력을 할 것입니다. 아, 이 저자는 어, 삼십 대 중반에 굉장히 불행해졌대요. 실제로 이혼도 했는데 어떤 가정불화의 문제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땐 직업적인 부분에서 회의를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신과 의사인데 사람들한테 계속 정신과 어떤 약을, 약물을 처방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계를 느꼈던 거죠. 제대로 된 어떤 근원적인 도움을 줘야만 한다, 이런 생각들을 자꾸만 하, 하다 보니까 정신과 의사로서의 삶이 별로 재미없는 거예요. 그래서 더 뇌과학을 연구하기 시작했고 그 결과 근원적인 도움을 주는 어떤 코칭 전문가로서 다시 재탄생해서 아주 멋있게 삶을 살아가고 있는 저자입니다. 여러분, 신경가소성이라는 말을, 그 용어를 들어보셨나요? 신경가소성. 아마 좀 처음 듣는 분도 계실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순간부터는 신경가소성을 어, 한켠에 마음속에 꼭 새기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신경가소성이란 어떤 경험을 통해서 뇌가 계속 발전할 수 있다는 그런 능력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어떤 경험을 할수록 그 두뇌에서 새로운 그 신경 조직들이 더 만들어지고 거기에 맞는 어떤 변화, 발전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그럼 어렸을 때만 어, 해당하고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 그런 두뇌의 능력이 끝나는 거 아닌가, 이런 사람들도 많은데, 그 뇌과학에서, 최신의 뇌과학에서 밝혀주는 그런 이론까지 다 이렇게 여기서 첨부해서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리는 책이니까 보시면 아, 그게 아니었구나라는 것을 아실 거예요. 내가 나이가 들어도 정말 새로운 경험을 계속 추가적으로 갖게 되고 그걸 또 내가 더 열심히 적극적으로 하, 하려고 하는 마음까지 있다면 뭐 나이랑 상관없이 두뇌는 새로운 능력을 갖추고 더 우리에게 더 대단한 어떤 능력들을 줄 수 있다. 이런 확신, 신념, 이런 게 반드시 여러분한테 생기셔야만 합니다.
여러분, 저도 무의식 전문가인데 무의식을 이렇게 내가 소중히 여기고 그걸 개발한다는 것 자체도 사실 뇌를 놓고 말할 수 있지 않아요. 절대로 뇌를 항상 염두에 두면서 내 무의식이라는 걸 끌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어렸을 때부터 이 내가 갖고 있는 재산이 뭘까, 자산이 뭘까 이런 걸 생각해 봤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건 제 두뇌밖에 없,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 두뇌를 굉장히 소중히 여기려고 노력했습니다. 자, 제 두뇌가 뭐 전 세계 최고 두뇌가 절대 아닐 것이고 아마 우리나라 최고 두뇌도 절대 아닐 거예요. 하지만 저한테 가장 큰 자산인 것은 분명하다는 것을 제가 알았기에 항상 두뇌를 위해서 내가 뭔가 더 어, 줄 것은 없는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영양 뭐 공급도 당연한 거고 두뇌를 개발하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죠. 자, 자꾸만 내가 두뇌를 활용해서 더 나은 나의 두뇌로 개발하겠다 이런 생각을 계속 갖추고 살았었습니다. 항상 갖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두뇌에 해가 되는 일을 절대 안 했어요. 예를 들어 뭐 담배를 피거나 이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술도 거의 아예 안 마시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두뇌를 소중히 여러분이 여기셨으면 또 좋겠어서 드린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 두뇌를 소중히 여긴다는 그런 영역에서 이 책을 보시면 자신의 두뇌에 대해서 그냥 막연하게 그냥 넘어갔었을 부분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이해가 되실 거고 자신의 두뇌를 위해서 어떻게 노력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배우고 익히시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책을 보시다 보면 기존에 갖고 있었던 그 뇌의 자동 조종 장치를 정말로 끄고 싶어질 것이고 그것을 가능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법 그리고 방법들을 얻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더 멋있는 삶을 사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헨리 포드가 이런 말을 했잖아요. 자동차 왕 헨리 포드가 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든 할 수 없다고 믿든 모두 당신의 생각은 다 옳다. 여러분이 어, 자신의 생각대로 된다는 것을 분명히 아셨으면 좋겠고 삶을 더 주도적으로 멋있게 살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리뷰는 이 정도 하고요. 어, 한번 어, 여러 번 읽어보십시오. 자, 그럼 여러분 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 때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